옛날 투피입니다.
아, 이거? 싸다. 음. 우중충 <laughs> 경주. 그니까. 되게. 근데 귀엽다, 키링.
여섯 개. 그리고 메인 하나.
귀여워. 귀여워.
누가 봐도 유행온 사람
어. 메뉴부터 같다. <laughs> 뭐 먹어요?
존나 크다.
음.
음료수 시켜 먹어.
잡아도 돼요? 와, 거의 뭐 가자미다. 섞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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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와우. 아, 약간 에그누들 한번 튀겼나봐.
산초 들어간 거 아니야?
아니, 산초 뺐다.
튀김을 하나 먹어봐.
아니, 크림 그거 나오잖아.
이거 좀 더 달라. 요거 좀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왜 이렇게 비싸?
이건 좀 가성비 떨어진다.
오빠 잘라주세요.
아니 아니 이거 뿌리는 것도 안 해?
와.
아니, 안 먹어.
이건 안 해?
사분의 일 가격이 <laughs> 지금.
그냥 인당 이만 원.
어, 바지 색깔 바뀌었다. 바지색.
바뀌었어. 오, 나 여기 카페 있는지 몰랐어.
야, 짜물딱 짜물딱. 뭐 마셔요?
음, 뭐 마시?
뭘?
뱅쇼.
뱅쇼를 사가지고.
어. 음. 재밌는 유튜브 추천하기.
무슨 유튜브인데?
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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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겔라를. 귀여워. 난 이, 이게 더 귀엽던데. 근데 탐방이 이게 좋더라. 아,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이런 것도 귀, 진짜 귀엽다. 너무 귀엽다, 이거.
이거 뽑기방에서 뽑아줬어.
귀여워.
아니면
근데 난 이거?
저희가 경주시 냈어.
뭐야?
큰일 났다. 빨리 빨리 들어와요, 오빠 뭐예요? 어, 거짓말. 진짜? 빨리. 이러리. 어떡하지? 시간 앉아보고. 아, 저 자리에 그랬네. 감성 없네, 잔들이 다.
그러게 이거
<laughs> 내장 진짜 많았지.
아, 하라고.